LG 드럼 세탁기 인기 모델 비교 분석 영상입니다. F21WDSP, F21WDLP, F9WTQ, FG21GN, FX24GNG 모델을 자세히 살펴봅니다. 각 모델의 특징과 장점을 비교하여 최적의 선택을 돕겠습니다. 5위입니다. LG트롬 드럼 세탁기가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세련된 화이트 디자인에 강력한 성능까지 갖춘 이 세탁기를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. 4위입니다. LG트롬 21kg 드럼 세탁기를 놀라운 혜택으로 만나보세요. 30% 할인은 물론 10% 환급 혜택까지 쾌적한 세탁 환경을 위한 완벽한 선택. 지금 바로 100만원 초반대로 득템하세요. 3위입니다. LG트롬 드럼 세탁기 F9WTQ 9kg 방문 설치에 화이트 디자인까지 완벽해요. 22% 할인된 46만 3,900원에 만나보세요. 60만원 상당의 프리미엄 세탁기를 득템할 기회 놓치지 마세요. 2위입니다. LG트롬 오브제컬렉션 드럼 세탁기 21kg 네이처 그린 색상을 놀라운 혜택으로 만나보세요. 37% 파격 할인은 물론 10% 환급까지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당신의 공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보세요. 1위입니다. LG트롬 오브제컬렉션 드럼 세탁기로 더욱 깨끗하고 편리한 세탁 경험을 누려보세요. 24kg 대용량의 방문 설치까지 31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네이처 그린 색상으로 공간을